Good morning 큐티 가족 여러분. 오늘은 Throwback Thursday이고 또한 이천일 년에 처음으로 기념하기 시작한 World Freedom Day입니다. World Freedom Day는 세계 자유의 날로 조지 더블유 부시 대통령이 베를린 장벽이 무너지고 중부 및 동부 유럽의 공산주의가 종식된 것을 기념하기 위해 선언했던 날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크리스찬으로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받은 자유를 누리면서 크리스찬의 정체성을 잊지 않고 이 땅의 주역으로 더욱 견실하게 자랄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함께 묵상할 말씀은 민수기 삼십이 장 십육 절에서 이십칠 절입니다. 다 함께 찬송가 삼백팔십구 장 믿는 사람들은 주의 군사니 사 절을 부르시겠습니다.
백성들아 와서 함께 모여서 우리 모두 함께 개가 부르세. 영원토록 영광 권세 찬송을 우리 임금 주께 돌려보내세. 믿는 사람들은 주의 군사니 앞서가신 주를 따라갑시다.
그들이 모세에게 가까이 나와 이르되 우리가 이곳에 우리 가축을 위하여 우리를 짓고 우리 어린아이들을 위하여 성읍을 건축하고 이 땅에 원주민이 있으므로 우리 어린아이들을 그 견고한 성읍에 거주하게 한 후에 우리는 무장하고 이스라엘 자손을 그곳으로 인도하기까지 그들의 앞에서 가고 이스라엘 자손이 각기 기업을 받기까지 우리 집으로 돌아오지 아니하겠사오며 우리는 요단 이쪽 곧 동쪽에서 기업을 받았사오니 그들과 함께 요단 저쪽에서는 기업을 받지 아니하겠나이다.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만일 이 일을 행하여 무장하고 여호와 앞에서 가서 싸우되 너희가 다 무장하고 여호와 앞에서 요단을 건너가서 여호와께서 그의 원수를 자기 앞에서 쫓아내시고 그 땅이 여호와 앞에 복종하게 하시기까지 싸우면 여호와 앞에서나 이스라엘 앞에서나 무죄하여 돌아오겠고 이 땅은 여호와 앞에서 너희의 소유가 되리라마는 너희가 만일 그같이 아니하면 여호와께 범죄함이니 너희 죄가 반드시 너희를 찾아낼 줄 알라. 너희는 어린아이들을 위하여 성읍을 건축하고 양을 위하여 우리를 지으라. 그리하고 너희의 입이 말한 대로 행하라. 갓 자손과 루벤 자손이 모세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주의 종들인 우리는 우리 주의 명령대로 행할 것이라. 우리의 어린아이들과 아내와 양떼와 모든 가축은 이곳 길르앗 성읍들에 두고 종들은 우리 주의 말씀대로 무장하고 여호와 앞에서 다 건너가서 싸우리이다.
오늘 말씀은 모세에게 책망을, 꾸지람을 크게 들었던 이 갓지파 루벤 지파가 어, 그 책망을 듣고 깨달아 나름대로의 어떤 절충안을 가지고 다시 모세에게 나오죠. 생각해 보니까 우리 형제들은 가나안 땅에 가서 목숨을 걸고 피를 흘리며 싸워야 하는데 우리는 이곳에서 그 싸움을 치르지 않고 그냥 안주하겠다고 했던 그들의 생각이 얼마나 공동체에게 낙심하게 했다는 것을 깨달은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제안을 합니다. 십육 절에 보면 우리가 이곳에 우리 가축을 위하여 우리를 짓고 우리 어린아이를 위하여 성읍을 건축하고, 즉 이곳에 머물게 될 우리의 아녀자들을 위해서는 성읍을 건축하고 그런 후에 우리가 무장을 하고 이스라엘 자손이 이곳으로 인도하기까지 그들의 앞에서 가고, 그 다음에 십팔 절 이렇게 그들이 약속을 하는데 이스라엘 자손이 각기 기업을 받기까지 우리 집으로 돌아오지 아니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요단 서편, 즉 가나안 땅의 그 땅은 받지 아니하고 이 동편 땅만 우리는 어, 갖겠습니다. 이렇게 나름 절충안을 가지고 나옵니다. 어, 모세는 저들의 절충안에 대해서 어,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십삼 절 보니까 어쩌면 그들의 절충안을 받아들이기로 하면서, 즉 같은 희생을 치르겠다라고 어, 약속을 했기 때문에 이십삼 절에 너희가 만일 그같이 아니하면 여호와께 범죄함이니 너희 죄가 반드시 너희를 찾아낼 줄 알라. 그러니까 지금 당장에 자기의 뜻을 관철하기 위해서 눈 가리고 아웅하는 식의 절충 아니면 우리들은 너희들에게 속을지 모르지만 하나님은 속지 아니하신다. 하나님은 너희들의 그 속내를, 그 죄악을 반드시 찾아낼 것이다 라고 하는 아주 엄중한 경고이죠.
어, 최근에도 말을 바꾸는 어, 사람 때문에 굉장히 어, 어리둥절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어, 뭐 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이야기하겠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반드시 찾아낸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그래서 뭐 남들에게 적용하기보다 우리 스스로에게도 적용해 보십시다. 정말 우리들이 어떤 일들을 어, 관철하기 위해서, 내 유익을 위해서 일단 남들이 뭐라고 하든지 간에 일단 내가 가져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지킬 의도도 없는 약속을 낭발한다면 하나님께서 바로 우리의 죄악을 찾아내실 것이다. 그러면서 이렇게 얘기하시죠. 이십사 절 마지막에 보니까 너희의 입이 말한 대로 행하라. 아, 너무나도 귀한 말씀입니다. 너희의 입이 말한 대로 행하라. 어, 책임 있는 말, 어, 말해놓고 아니면 말고 이런 식이 아니라 요즘 얼마나 가짜 뉴스들로 인해서 사회가 아주 진통을 겪습니까? 그냥 질러보고 아니면 말고 어떻게 이렇게 무책임한 사회가 되어가고 있는지, 우리 어떤 작은 공동체 안에서도 이것이 얼마나 사람들을 어, 혼돈하게 하고 그리고 공동체의 하나됨을 위해하는지를 우리가 너무나 잘 압니다. 뭐 단순히 정치적인 세계나 어떤 사회에서의 어떤 여러 가지의 그런 케미스트리를 생각해 볼 때 어떻게든지 자기가 남보다는 앞서가기 위해서 카더라 통신의 이런 확인도 안 되는 사실을 그냥 낭발하고 어쩌면 자기 수준에서 나 같으면 이렇게 할 건데 하라고 하면서 혹시 이런 거 아니야? 이런 꿍꿍이가 있는 거 아니야? 이런 식으로 낭발하는 이런 사회가 된다면 어떻게 그 공동체가 온전히 설 수 있겠습니까? 저는 교회 안에서는 절대로 이런 일이 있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의 셀 모임이라든지 교회 안에서 이렇게 저렇게 모이는 모든 공동체의 모임 속에서는 정말로 우리가 말한 대로 행하는 그 말을 그대로 있는 그대로 받고 그것이 사실이고 그것이 아닐 때는 반드시 책임을 지고 정말 그러한 공명정대한 그런 공동체를 이루어가기 위해서는 먼저 우리의 말에 정직함이 있어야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사랑하는 우리 큐티 가족 여러분, 누가 이렇다더라 저렇다더라 여러분 거기에 귀를 기울이지 마십시다.
여러분의 신앙에 손해되는 일을 쫓아가지 마십시다. 견고하게 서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세워진 질서에 순종하고 우리의 셀 목자님들을 전적으로 신뢰하고 교회가 으쌰으쌰하면서 우리의 영성을 정말 북돋우면서 우리가 함께 기도하고 함께 엎드리고 함께 하나님 앞에 부르짖자, 진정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을 향해서 가고자 하는 그것이 분명한데 우리가 그 일에 한 마음으로 동참하여서 가는 것이 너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사랑하는 큐티 가족 여러분, 여러분이 갖고 싶은 거 있다고요? 오늘 말씀은 같은 희생을 치르라. 그것이 오늘 본문의 메시지이고, 그리고 그 일을 하겠다라고 결단한 이상 그 말에 책임을 지라 라고 하는 것이 오늘 큐티의 메시지라고 믿습니다. 오늘도 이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넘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 안일주에 빠졌던 어, 갓 자손 루벤 자손들이 정신을 차리고 같은 희생을 하기로 각오하는 모습이 얼마나 감사한지요. 공동체에 낙심할 수 있었던 그 위기를 같이 희생함으로 극복하는 모습이 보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약속한 이상 그 말에 한 대로 행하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내일 또 뵙겠습니다.